대지 지분이 넓어서 웬만해서는 다 자주식으로 주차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세대별로 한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하고요. 세 개 동으로 넓은 땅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1.5대 정도는 주차 가능합니다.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최근에 이제 야당역 인근에서 야당역까지 딱 11분 만에 걸어갈 수 있는 현장 중에서 아주 초고급 현장이 오픈을 해서 테라스 세대로 디스플레이도 또 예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대로 한번 보시라고 촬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정 높이가 넓은 집, 높고 넓고 진짜 큰 집이거든요. 자, 여기는요 이렇게 신발장 위주로 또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요 수납 공간 위주로 들어가 있어요. 거울 하나 넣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일괄소등 버튼이 입구 쪽에 있고요. 양쪽으로 여실 수 있는 스윙도어 중문이 또 견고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복도식 구조. 자, 다른 집에 비해서 천장 높이가 아주 높은 편에 속하는데요. 일반적인 신축 빌라보다 20cm 정도 더 높이를 높여놔서 이런 높은 집을 보고 나서 일반적인 빌라를 보시면 조금 밋밋하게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동일 평수에서 훨씬 더 커 보이는 집이 바로 천장 높은 집이 아닐까 싶어요. 입구 쪽에 들어오시면요, 방 두 개가 배치가 되어 있고 또 뒤편으로 또 방이 하나 더 있어서 단층에서 3룸이 들어갔고요. 팬트리룸이 또 하나 있는 그런 집인데요. 방 규격은 비슷비슷해요. 방 두 개가 사이즈가 참 좋거든요. 3m 6cm 그리고 2.8m 정도 되는 네모 반듯한 방에 속하는데요. 예쁘게 한번 디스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이 방의 장점이라고 하면요, 에어컨 옵션에다 이중창 샤시 모두 LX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는 거에다가 이번에는요, 건축주분이 각성하신 게 각 방마다 이렇게 드레스룸 있죠. 이 공간을 많이 키워놨어요. 자, 첫 번째 방도 사이즈 괜찮았다고 말씀드렸죠? 건너편에 2번 방이 있는데 그 2번 방이 큰 안방 되겠습니다. 안방 총 길이는요, 아까 제가 재보니까요 4m가 나오고요. 방 폭이 3.6m가 나와요. Black and white 디스플레이가 되게 잘 어울리는 집이거든요. 자, 안방에도 역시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요. 드레스룸 안쪽에 이렇게 화장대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환기하실 수 있는 창문까지 있어서 무척 큰 집이거든요. 이 집 안방이요, 욕실도 꽤 많이 커요. 이렇게 약간 마블, 그러니까 대리석 느낌의 타일로 멋지게 마감을 해놨고요. 그리고 안쪽에 샤워 부스까지 있어서 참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가전제품이 풀 옵션이라서 마이너스 옵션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제는 팬트리룸이 없이는 좀 아쉽다, 안 된다. 이제 분양 각성해야 됩니다. 설계하시고 건축하실 때 이렇게 수납 공간 많이 넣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잘 팔리는 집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도 자체가요, 모두 wrapping이 된 멋들어진 벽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벽지 아니에요. 자, 마지막으로 3번 방 보도록 할게요. 방이 조금 전에 보셨던 방들하고 비슷한데 안방 말고 첫 번째 방 있죠? 3m 6cm, 2.8m의 큰 방 되는 거 맞고요. 안쪽에 드레스룸도요, 네모 반듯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이 정도는 돼야죠.
자, 정남향집이다 보니까 무척 환해요. 와우! 이 집은요, one bay, two bay, three bay, 거실까지 포함해서 3 베이 구조가 나오는 그런 집이고요. 욕실 한번 비교해 볼까요? 아까 안방 욕실은 좀 환했죠. 그리고 메인 욕실은요, 조적 세면대까지 넣고 어두운 느낌의 호텔 욕실을 많이 차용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거실이 아주 널따랗게 되어 있는데요. 거실 길이가 4.8m, 5m 조금 모자라죠. 아, 조금만 더 키웠으면 좋았을까요? 아니에요. 제 생각에는 충분한 것 같아요. 아주 큰 거실. 제가 아까도 높이를 높여놓으니까 집이 좀 더 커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00인치 예를 들어서 TV를 설치하셔도 결코 답답하지 않은 그런 집. 그리고 실링팬도 들어가 있고요. 전열 교환기 옵션을 꼭 건축주분이 넣어주세요. 이 집에 오늘 테라스 세대를 촬영하는 거다 보니까 열고 있다가 나가서 테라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주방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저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도 수납 공간도 많고요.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거실에 준하는 사이즈로 아주 넓게 만들어 보았어요. 여기 아일랜드 테이블은 디스플레이를 해놓은 겁니다. 6인, 8인까지도 식탁 놓고 쓰셔도 괜찮아요. 장식장에도 간접 조명이 모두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아일랜드 테이블 뒤편으로 큰 식탁 있죠. 이걸로도 사실은 식탁으로 충분하거든요. 요걸로 충분하시면은 주방 공간을 훨씬 더 넓게 쓰실 수 있는 거고요. 안쪽에도 수납 공간들이 많이 있어요. 에리카 후드 화이트 톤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여기 식세기 설치되기 전입니다. 지금 피디님이 들어가 있는 그 공간에는요, 냉장고가 무려 3칸이 들어갈 예정인데 아직 설치 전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도 장식장, 수납장 많이 있는 거 보셨죠? 팬트리 룸도 있고 주방도 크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은요, 요즘 세탁기랑 건조기랑 올려놓고 쓰시기 좋게 만들어 봤고요. 구독자님들, 저는 지금 테라스로 나와봤어요. 제가 이전에 촬영했던 타입들이 있는데요. 그때는 이렇게 건물 바깥으로 테라스 벽이 공사되기 전이었거든요. 이번에는 합성 데크로 이렇게 벽 소재를 끼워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피디님 서 있는 그쪽하고 이쪽하고 완전히 벽을 높여놓으니까요, 옆집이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프라이버시가 많이 강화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관이 limestone이라서 약간 노란기가 있는데요. 되게 멋스러운 것 같아요. 지금 건물 바닥은요, 이렇게 뭘로 해놨습니까? 돌로 만들어 놨습니다. 유지관리 편하도록 테라스는 넓게 쓰시고 안정적으로 쓰실 수 있도록 이 테라스 면적의 80% 이상을 이렇게 돌로 만들어 놨으니까 정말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강아지 산책하기도 좋고 발도 많이 안 닦여도 돼요. 그래도 일부 이렇게 텃밭 같은 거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실 것 같아서 조경수도 일부 있고요. 바닥도 흙으로 처리를 해놨어요. 저쪽에는 잔디 깔고 혹은 뭐 텃밭으로 용도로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 봅니다.
정남향의 전망 트인 집, 전망 트인 집, open view 그런 집 요즘 이 테라스 빌라 촬영할 때 흔치가 않아요. 근데 이 집은요, 앞쪽으로 이 공터가 아주 널찍이 있는 그런 집이에요. 정남향이다 보니까 3bay 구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실하고 방이 모두 남향 방향으로 밝게 노출이 되어 있고요. 천장 높이가 높은 집이라서 아주 아주 시원한 집이에요. 가전제품까지 풀 옵션이라서 필요하신 가전들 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 왕테라스 빌라다 보니까 테라스 면적만 하더라도 20평 정도 되는데 돌 데크로 되어 있어서 유지관리가 편한 집 보여드렸어요. 큰 3룸 찾으시고 제일 야당동에서 파주 운정신도시에서 멋스럽고 좋은 집 찾으신다라고 하면 이 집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억대 초반으로 특가 세대가 나와 있는 거라서 촬영을 해드렸고요. 생애 최초 무주택자 입주금은 5천만 원 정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DSR 확인 검토가 필요하니까요. 편하게 유선 문의 주셨으면 좋겠어요. 집슐랭 꼼장어가 소개해드린 집 오늘 어떠셨어요? 야당역까지 걸어가시면 딱 도보 11분이면 충분한 그런 역세권 가까운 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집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복층 세대, 테라스 세대 중에서 알짜인 집들 위주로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